안녕하세요. 차집사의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시장에서 매우 인기 있는 모델이면서 국산 승용차 중에 제일 진가를 알아봐 주시는 차량이죠. 바로 성공의 상징, 현대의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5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최고 트림인 캘리그라피 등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2020년식의 주행거리 11만 3,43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제일 인기 많은 블랙 컬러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앞범퍼랑 운전석, 앞도어 단순 교환 있는 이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2,500만 원이고요. 용도 이력이 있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임에도 가격은 저렴하게 굉장히 잘 나온 차량이고요. 연비의 경우 이제 대형차 치고 나쁘지 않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네요. 시내 6.3에서 10.3km, 고속 9.3에서 14.6, 복합 연비 이제 7.4에서 11.9km 정도 나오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차량 소개를 해드릴게요. 외관 먼저 살펴보실까요? 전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최고 등급인 캘리그라피에만 들어가는 방광 크롬 범퍼 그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사이드 실에도 이제 방광 크롬 들어가 있고 뒤에로 몰딩 들어가 있고요. 머플러 팁에도 방광 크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수 적용되어 있는 앞 도어 유리. 다음으로는 이제 타이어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최고 등급에만 들어가는 옵션인 19인치 sputtering 알로이 휠과 이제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이랑 타이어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히 외부 소개 마쳤고요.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차량 같은 경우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 달려 있고요. 일단 내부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세련되지 않았나요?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앞좌석, 양호하고요. 이제 뒷좌석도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봉 같은 경우 이제 버튼식 기어라서 굉장히 심플하죠. 네, 그리고 이제 옵션 같은 경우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자, 핸들 열선, 양 열선 통풍, 그리고 ambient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옵션 들어가 있고 360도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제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스피커 음질도 굉장히 끝내줍니다. 자, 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뒷좌석 보시면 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armrest 내리시면 뒷좌석에도 오디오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진짜 없는 게 없네요. 다 있습니다. 다음, 네. 트렁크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트렁크 내부 보시면 용량이 515로 골프백 한 3, 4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넓고 공간 충분합니다. 자, 여기까지 차량 내부 소개 마쳤고요. 일단 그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실내랑 외관 모두 빠짐없이 인테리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다. 구형 그랜저보다 이제 실내 공간 길이가 60mm 정도 늘어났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매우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행할 때 굉장히 조용하다. 그리고 승차감이 좋다. 네, 이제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요새 핸드폰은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끔 화면이 넓고 큰 핸드폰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거기에 비해 이제 무선 충전 수납 공간의 공간이 조금 작다고 느껴진다는 의견과 센터 fascia 버튼이 주행 중에 누르기에는 생각보다 멀다는 의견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장단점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더 뉴 그랜저 IG는 정말 국산차 중 이 가격대에서 누릴 수 있는 승용차 중 만족감, 승차감 통틀어서 최고의 선택, 진짜 잘 만든 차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성공의 상징, 현대의 더 뉴 그랜저 IG 가솔린 2.5 캘리그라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와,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쪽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집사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